예, 두 번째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존재론적 논증은 어떤 논증인가라고 하는 이제 주제를 가지고 이 두 번째 시간에 본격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우리가 기억해야 될 존재론적 논증과 연관해서 기억해야 될 것이 몇 가지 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 존재론적 논증이라고 하는 것은 연역의 사유 방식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연역의 사유 방식은 종교철학 우리가 수업을 처음 할 때에 연역적 사고방식과 귀납적 사고방식이라고 하는 두 가지를 설명을 해드렸는데, 아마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귀납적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경험과 관찰에 의해서 출발을 하는 것을 귀납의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귀납의 방식은 대부분 과학자들이 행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연역의 방식은 철학자들이나 논리학자들이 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일종의 하나의 명제를 가지고 그 명제를 설명해 가는 방식이죠. 연역의 체계는 추론의 방식이라고, 논리적인 방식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일단 이제 존재론적 논증이라고 하는 것이 조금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면 좀 어려운 감이 없잖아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존재하다, 뭐 사실이다, 뭐 이와 같은 것, 신이 있다, 뭐 사물이 있다라고 할 때 그거를 이제 존재론이라고 합니다. 존재론이라고 하는 그런 말은 다양하게 이제 사용하고 있는데, 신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미 신이 있다라고 하는 뭐 명제를 가지고 어떻게 증명해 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이죠. 일단 명제에서 출발해서 그 명제에 대한 답을 얻어가는 방식을 우리가 보통 연역의 사유 방식이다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존재론적 논증은 경험적 사실이라고 할 때 귀납의 방식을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이제 귀납의 방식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귀납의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논리적 모순을 사실은 일으키지 않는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존재론적 논증을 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프리오리 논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조금 이제 개념이 개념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제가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두 가지입니다. 이제 스케치를 가지고 좀 설명을 하나 해드리면 되면, 이제 두 가지인데, 선험적이다라고, 이제 선험적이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게 a priori라고 하는 거죠. 자, 요 선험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선천적 이미 주어진 것이라고 보는 것이죠. 이 선험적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 후험적이라고 하는 말의 반대 개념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후험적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후험적이라는 것은 a posteriori라고 하는 이제 이런 말을 씁니다. 이거는 경험을 이야기하고 소위 관찰되어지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예, 조금 제 손가락으로 써서 잘 나오지는 않는데, 그러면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논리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논리에 해당이 되는 거고, 이거는 실제 실험에 해당되는 것이죠. 요 두 영역이 조금 서로 다릅니다. 그러니까 신존재 증명에서 존재론적 증명이라고 하는 것은 선험적인 영역이지 후험적인 영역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미 무엇이 있다라고 하는 일종의 명제, 신이 존재한다, God exists, 존재한다라고 하는 요 명제에서 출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a priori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보통 우리가 선험적인 것이 틀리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들은 2 더하기 2는 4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2 더하기 2는 4이다라고 할 때, 이거는 어떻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까? 경험되어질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구구단이라고 하는 것들, 구구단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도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증명되어지거나 경험에 의해서 관찰되어지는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미 선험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이 존재하고 있다, 또 혹은 양심이 존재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것, 이거는 사실 아프리오리 논증에서 해당이 되는데 연역의 사유 방식입니다. 비록 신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지만 논리적으로는 틀린 이야기가 아니다라고 이제 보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 지성사에서 가장 큰 발견이다라고 아마 이야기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공부를 조금 하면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존재론적 논증은 아프리오리 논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선 우리가 아프리오리 논증 가운데서 안셀무스의 존재론적 논증이 무엇인지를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교과서 246쪽에서 주로 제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안셀무스는 사실 교회의 지도적인 그 인물 중 한 사람으로 간주되고 있는데, 이오스타 이탈리아에서 이제 출생을 합니다. 이제 그는 노르망디의 베크 수도원에서 이제 공부를 했던 그 수도사였고, 그의 스승인 랑프랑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습니다. 랑프랑이 다른 수도원의 원장으로 이제 가게 되면서 안셀무스가 랑프랑의 후임으로 캔터베리 대주교가 됩니다. 이제 그는 신학자이긴 하지만 상당히 철학적인 사유를 가지고 있는 그런 대주교였습니다. 이제 그는 철학 자체를 궁극적인 것이라고 여기지는 않았고, 오히려 교회와 신앙을 지지하기 위해서 이 철학이 좀 필요하다. 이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도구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안셀무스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246쪽을 보시면 조금 제가 언급을 해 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안셀무스의 그 존재론적 논증의 체계는 크게 이제 네 가지로 좀 설명이 되어집니다. 그 첫 번째가 기독교 하나님은 그보다 더 위대한 분을 상상할 수 없는 실제다. 이제 이런 문장들은 11세기에 많은 신학자들이 어떤 방식으로 표현을 했던가 라고 하는 것을 배우게 되는데, 이제 안셀무스는 기독교 하나님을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보다 더 위대한 분을 상상할 수 없는 실제, 뭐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는데, 그 논쟁의 그 본질적인 핵심은 실제로 무엇인가 있는 혹은 존재하고 있는 신이 있는데, 그 신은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위대하고 완전하다라고 보는 거죠. 다르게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가 어떤 보지 않는 것들을 상상하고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하고 실제 존재하는 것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지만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위대하고 완전한 존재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보다 더 위대한 분은 그러면 존재한다라고 하는 요 이야기입니다. 하나 뭐 기억을 하셔야 될 것이, 그보다 더 위대한 분을 상상할 수 없는 실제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위대하다라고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또 완전하다라고 하는 요 두 가지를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 신이 어떤 분인가, 신이 어떤 존재인가라고 할 때 신은 위대하다, 완전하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보다 더 위대한 실제 혹은 존재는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할 때 연역체계니까 하나의 명제를 가지고 증명해 가는 거죠. 주로 뭐 논리학에서 다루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논증, 안셀무스의 존재론적 논증이라고 하는 것은 실험하거나 관찰에 의해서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논리적으로 이게 가능한가 가능하지 않는가를 이야기를 합니다. 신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죠. 신은 어떤 분인가? 위대한 분이고 완전한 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논리학에서는 틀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맞는 이야기입니다. 신은 불완전하다. 또 혹은 신은 명제를 우리가 설정을 할 때 신은 불완전하다, 신은 인간이야, 이렇게 쓸 수 없습니다. 그거는 신이 아닙니다. 하나의 명제가 성립이 되려고 그러면 그 속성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야 성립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그보다 더 위대한 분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뭐 여기서 이제 기독교 신앙의 하나님에 대해서 증명을 하고 출발을 합니다. 이제 안셀무스에 의하면 가장 좋은 것, 가장 큰 것, 가장 높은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최상의 존재는 상상의 최종적인 단계에서 가장 좋고 가장 위대하고 가장 높은 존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안셀름이 바로 기독교 전통 유실론의 하나님이 바로 그와 같은 분이다. 말하자면 최종적으로 생각된 혹은 인식된 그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큰 분, 그분이 최고의 분이란 말이에요. 최상의 분. 그보다 더 큰 분을 상상할 수 없는 실제고, 따라서 더 이상 인식될 수 없는 존재가 가장 위대한 실제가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제 이런 기독교 하나님에 대한 정의를 하고 난 이후에 안셀무스는 두 번째 이제 명제로 설정하는 것이 그보다 더 위대한 분은 존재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복잡한 이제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라틴어로 쓴 것이고 당시 중세 시대는 논증을 이런 방식으로 했을 거라고 우리가 추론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248쪽에 이 논증을 보다 명확하기 위해서 안셀무스가 관념의 존재와 현실의 존재를 명확하게 구분을 합니다. 그러니까 머릿속에 생각 속에 있는 존재와 실제로 존재하는 거는 다를 수 있죠. 그래서 완전히 좀 다르다라고 보는 거. 안셀무스는 관념 밖에 존재하는 실제가 관념 속에, 생각 속에서 존재하는 실제보다 더 완전하고 크다고 생각을 해냈습니다. 비록 우리가 볼 수는 없지만 우리는 생각 속에 가지고 있지만 그 생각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러다라고 보는 거죠. 한 가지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크다 혹은 위대하다라고 하는 말은 공간적인 의미에서 위대하다, 크다라고 하는 뜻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단순히 완전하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이제 중세 이후로 신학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은 완전하거나 위대하다는 이 속성을 지닌 것으로 이해되어진다라고 보는 것이죠. 한 가지 이제 설명을 조금 제가 해드리면 이제 이와 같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논리학을 여러분이 따라서 이제 보는 겁니다. 예를 들면 명제를 우리가 설정을 할 때에 사실은 하나님은 이를테면 하나님은 작다라고 하는 요런 이제 논의로 이렇게 하기 위해서 논법을 설정하기 위해서 이런 명제를 이제 사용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틀립니다. 하나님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는 우리가 모른다라고 해도 논리적인 명제를 설정했을 때는 하나님은 작으면 안 되죠. 하나님은 작은 분이 아닙니다. 뭐 예를 들면 인간은 작다 이렇게 하면 이 명제가 성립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뭐 비록 우리가 이제 알 수 없고 모른다고 하도 실제 하나님은 작은 분이 아닙니다. 그 의미상 속성으로서는. 또 예를 들면 하나님은 뭐 불완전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은 불완전하면 안 되죠. 하나님이 실제로 안 계셔도 돼요. 그러나 논리적으로 하나님이 불완전한 거는 하나님의 그 말에 맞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사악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사악한 존재는 사실은 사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이죠. 사탄은 사악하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 명제가 성립이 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사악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큰 존재를 생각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그 말은 뭐 맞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이제 세 가지 논리적으로 이제 이 전제들이 뭐 하나님에 대한 전제가 맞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전제는 위대하다, 또 크다, 또 전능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논리적인 관점에서는 틀린 이야기가 아니다라고 보는 거예요. 실제로 하나님이 안 살아계셔도 논리적으로 이 말은 옳은 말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제 전제들을 만일 논리를 구성하기 위해서 설정을 한다면 하나님의 속성에 맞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위대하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하나님은 완전하시다 같은 이제 이런 거죠. 이제 그래서 하나님은 그보다 더 위대한 분을 상상할 수 없는 실제라고 이야기할 때, 요 전제가 설정되어질 때 틀린 이야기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로 우리가 상상하는 하나님의 존재는 나중에 이제 우리가 알게 되면 더 위대한 존재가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조금 전에 이제 설명을 했지만 하나님의 위대한 의미는 공간적인 의미가 아니라 그의 완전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데칼트의 존재론적 논증을 조금 살펴봐야 될 텐데, 데칼트의 논증을 살펴보기 전에 251쪽에 보면 사실 251쪽에 가우닐로라고 하는 당시에 주교가 있습니다. 당시에 주교이고도 수도사이기도 한데, 이분은 이제 아마 안셀무스에 대해서 상당히 좀 비판적인 그런 생각을 조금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데칼트의 이제 논쟁으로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이 데칼트는 이제 우리가 알듯이 근대 철학의 아버지지 않았습니까? 근대 철학에서, 근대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합리성이 발전되었던 시대 배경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안셀무스가 이제 죽은 지, 안셀무스가 11세기 사람이니까 죽은 지 500년이 이제 지나서 르네 데칼트가 자신의 철학에서 신존재 문제를 아주 중요한 사유의 방식으로 이제 채택을 했다라고 보는 거죠. 우리는 종종 철학자는 신존재에 대한 관심이 없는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뭐 이런 생각은 지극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철학자들 가운데도 신존재 문제를 많이 생각을 할 뿐만 아니라 실제로 신앙생활을 했던 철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생각은 데칼트 시대에도 예외는 아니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당시의 사람들은 데칼트를 자기 두려움을 감추기 위해 가면을 쓰고 있는 믿지 않는 철학자 이렇게 비판을 했지만, 사실 이제 그의 뭐 사상이나 책들을 좀 검토해 보면 그 비판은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스웨덴 영국 크리스탄의 고백에서 이제 이 사실을 아주 잘못된 소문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이 크리스티나라고 하는 이제 스웨덴의 이제 여왕인데, 그 여왕은 자신의 신앙의 길에 들어서서 영광스러운 개종을 하게 된 것이 바로 자신의 스승인 데카르트에 의해서라고 이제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거를 보면 사실은 이제 데카르트가 신앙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좀 끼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데카르트에게 있어서 신은 철학적인 문제뿐만 아니고 실제적인 삶에서 참 가치 있는 그런 개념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쳤죠. 그가 평생에 입증해 보려고 한 사실은 신에 관한 어떤 확실성에 도달하기를 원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믿는 것이 확실하다, 이런 것을 어떻게 증명해 볼까라고 하는 데서 고민을 많이 해 보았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그의 전반적인 삶에서 보여준 것은 신을 믿는 믿음에 어떤 의문을 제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제 데카르트의 존재론적 논증을 이해하기 위해서 기억을 해야 되는 몇 가지 중요한 특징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데카르트는 합리적인 입장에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합리적이라고 하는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합리성은 경험 구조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존재론적 논증에서 데카르트가 이야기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것은 귀납의 방식이 아니라 이성의 방식에서 사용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합리주의는 이성의 선험성을 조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그 합리주의의 그 이성의 선험성을 이성이 이제 이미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그게 본구관념이라고 불렀습니다. 본구관념은 무엇을 안다는 것이 경험을 통해서 아는 것이 아니고 수학이라든지 구구단이 참이라고 믿을 때 이해되는 그와 같은 개념, 이미 이와 같은 이성은 존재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고, 데카르트는 이 존재론적 논증이 바로 이 연역의 체계로부터 출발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데카르트의 존재론적 논증에서 연역의 체계를 조금 설명을 해보면, 예를 들면 이렇게 예를 들어 볼 수 있습니다. 삼각형은 속성을 갖는다. 틀린 이야기가 아니죠. 이 전제는 논리학에서 맞는 이야기입니다. 삼각형은 속성을 갖는다.
라고 하는 거고, 삼각형 그렇게 하면 그 속성은 세 변을 갖습니다. 삼각형의 속성은 네 변을 갖는다가 아니라 세 변을 갖습니다. 자, 그리고 네 변을 갖는 거는 삼각형이 아니고 결국에는 사각형이죠. 삼각형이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연역의 체계에서 이 논증 체계가 틀린 이야기가 아니라고 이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이제 이와 같은 연역의 체계에서 신존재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253쪽에 보면 뭐 한 6가지 정도로 제가 언급을 했는데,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삼각형은 속성을 갖습니다. 그죠? 그리고 삼각형의 속성은 세 변을 갖는다. 바로 이와 같이 신도 속성을 갖습니다. 그죠? 이 전제가 틀린 전제는 아니죠. 어떤 개념이나 무엇든지 다 속성이 있습니다. 사탄은 사탄의 속성, 인간은 인간의 속성, 책상은 책상의 속성, 펜이라고 한 펜은 속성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은 속성을 갖고 있다. 이제 전제를 하나 설정을 합니다. 신의 속성은 그러면 완전 혹은 위대하죠. 앞 시간에 조금 이야기를 했지만 신이 불완전하다 이런 거는 사실은 신의 속성과는 거리가 멉니다. 논리학입니다. 실제 신이 존재한지 그거는 상관을 떠나서 불완전 혹은 약함 이런 거는 신의 속성이 아닙니다. 이 전제도 틀린 이야기가 아닙니다. 신이 존재한다면 그는 완전하고 위대한 존재일 것입니다. 이 완전하고 위대한 존재는 있죠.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관찰로 알 수는 없지만 분명히 존재합니다. 따라서 신은 완전하고 위대하다라고 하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런 이제 연역의 책에서 좀 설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그는 신은 뭐 골짜기에 뭐 근접해 있다라고 하는 예정도 좀 사용을 하고 있고, 뭐 다양한 형태로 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요것은 253쪽에서 좀 여러분이 보시면은 요 내용을 조금 이해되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조금 있다가 세 번째 강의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